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4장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이르더라. 그때 이스라엘은 필리스티아인들과 싸우려고 나가서 에벤에셀 곁에 진을 쳤고 필리스티아인들은 아펙에 진을 쳤더라. 필리스티아인들이 이스라엘을 대항하여 대열을 정렬하더라. 그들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필리스티아인들 앞에서 패하였으니 그들이 들에서 약 4천의 군인을 죽였더라. 백성이 진영에 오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말하기를 어찌하여 주께서 오늘 우리를 필리스티아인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가? 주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오자. 그 궤가 우리 가운데 오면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하더라. 그리하여 백성이 실로에 보내어 그들로 그룹들 사이에 거하시는 만군의 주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오게 하더라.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피느하스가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그곳에 있더라. 주의 언약궤가 진영으로 들어오니 모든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침으로 땅이 다시 울리더라. 필리스티아인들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말하기를 히브리인의 진영에 이 큰 외침의 소리는 무슨 뜻인가 하다가 주의 궤가 진영으로 들어온 것을 깨닫더라. 필리스티아인들이 두려워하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진영으로 들어오셨도다 하고 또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에게 화로다. 이전에는 저런 일이 없었음이라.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런 막강한 신들의 손에서 구해내랴. 이들은 광야에서 모든 전염병으로 이집트인들을 치셨던 그 신들이라. 오 너희 필리스티아인들아, 강하고 사나이답게 행동하라. 그래야 너희는 히브리인들이 너희에게 종되었던 것 같이 그들에게 종이 되지 아니하리라. 사나이답게 행동하여 싸우라 하더라. 필리스티아인들이 싸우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자 자기 장막으로 도망하였으며 심히 큰 살육이 있었으니 이스라엘의 보병 3만이 쓰러졌더라. 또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피느하스도 죽었더라. 진영에서 한 베냐민 사람이 달려가 그날로 실로에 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지고 머리에는 흙을 뒤집어 썼더라. 그가 왔을 때 보라, 엘리가 길 옆에서 의자에 앉아 지켜보고 있었으니 이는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인하여 떨림이라. 그 사람이 성읍으로 들어와서 그 말을 하자 온 성읍이 부르짖더라. 엘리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말하기를 이 소란한 소리가 무슨 뜻인가 하니 그 사람이 급히 와서 엘리에게 말하더라. 그때 엘리는 98세요 눈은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기를 나는 진에서 온 자요 내가 오늘 진에서 도망하였나이다 하니 엘리가 말하기를 내 아들아 거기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하더라. 그 소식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이 필리스티아인들 앞에서 도망하였나이다. 또한 백성 가운데 큰 살육이 있었으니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피느하스도 죽었고 하나님의 궤도 빼앗겼나이다 하더라. 그가 하나님의 궤에 대해 말하자 엘리가 문 옆 의자에서 뒤로 넘어졌는데 목이 부러져 죽으니라. 이는 그가 나이 많은 자요 또 무거웠기 때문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40년간 재판하였더라. 그의 며느리 피느하스의 아내가 아이를 가져 출산이 가까웠는데 그녀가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자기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통증이 온지라 몸을 구부리고 상고를 치렀더라. 그녀가 죽어갈 무렵 그녀의 곁에 섰던 여인들이 그녀에게 말하기를 두려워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였으나 그녀가 대답도 아니하고 개의치도 아니하더라. 그녀가 그 아이의 이름을 이카봇이라 하고 말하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기 때문이요 그녀의 시아버지와 남편 때문이더라. 또 그녀가 말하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기 때문이라.
5장. 필리스티아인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으로 가져왔더라. 필리스티아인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다곤의 신당으로 가져와서 다곤 곁에 두었더라. 아스돗 사람들이 다음 날 일찍 일어나니 보라, 다곤이 주의 궤 앞에 쓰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더라. 그들이 다곤을 집어서 다시 그 자리에 세워두더라. 그들이 다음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보라, 다곤이 주의 궤 앞에 쓰러져 그 얼굴이 바닥에 닿았으며 다곤의 머리와 두 손목은 문지방 위에 끊어져 있고 다곤의 몸통만 남아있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당에 들어오는 자는 누구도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그러나 주의 손이 아스돗 사람들에게 엄중히 임하시어 주께서 그들을 멸하시고 악성 종기로 그들을 치셨으니 아스돗과 그 지경까지더라. 아스돗 사람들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우리 곁에 두지 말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심히 치시는도다 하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보내어 필리스티아인들의 모든 군주들을 모아서 말하기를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어찌할꼬 하니 그들이 대답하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한지라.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거기로 옮겼더라.
그들이 그것을 옮긴 후에 주의 손이 심히 큰 멸망으로 그 성읍을 치시니라. 주께서 그 성읍의 사람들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치셨으니 그들의 은밀한 부분에 악성 종기가 생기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크론으로 보냈더니 하나님의 궤가 에크론에 오자 에크론인들이 부르짖어 말하기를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 가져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그들이 보내어 필리스티아인들의 모든 군주들을 모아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보내고 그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그것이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지 못하게 하라 하였으니 이는 온 성읍에 극심한 멸망이 있음이라. 하나님의 손이 거기서 매우 엄중히 임하시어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악성 종기로 치셨으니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까지 올라갔더라.
6장. 주의 궤가 필리스티아인들의 지방에 7달 동안 있더라. 필리스티아인들이 제사장들과 점치는 자들을 불러 말하기를 우리가 주의 궤를 어떻게 하여야 할까? 우리가 그것을 무엇과 함께 그 본래의 자리로 보낼지 말하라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만일 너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보내려거든 그냥 보내지 말고 반드시 그분께 속건제를 돌려드려야 할지니 그러면 너희가 치유될 것이요 또 그의 손이 너희로부터 옮겨지지 않은 이유를 너희가 알게 되리라 하더라. 그러자 그들이 대답하기를 우리가 무엇으로 그분께 돌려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필리스티아인들의 군주들의 수대로 금종기 5과 금쥐 5으로 하리니 이는 한 재앙이 너희 모두와 너희 군주들에게 내렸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치는 너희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니라. 혹시 그분께서 그분의 손을 가볍게 하시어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거두실까 하노라. 어찌하여 너희가 이집트인들과 파라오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였던 것처럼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분이 그들 가운데서 기이하게 행하신 후 그들이 그 백성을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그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새 수레를 만들고 멍에를 맨 적이 없는 젖나는 암소 둘을 끌어다가 소들을 수레에 메고 그 송아지들은 그들에게서 떼내어 집으로 데려올지니라. 그리고 주의 궤를 들어 수레 위에 놓고 너희가 속건제로 그분께 드릴 금 보석들을 그 옆에 있는 상자에 넣고 그 궤를 보내어 가게 하라. 보라, 만일 그 궤가 자기 지경길을 따라 벧세메스로 올라가면 그분이 이 큰 재앙을 우리에게 행하신 것이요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은 그분의 손이 아니며 우리에게 일어난 것이 우연한 일임을 우리가 알게 되리라 하더라. 사람들이 그대로 하여 젖나는 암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에 메고 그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더라.
그들이 주의 궤와 금으로 된 쥐들과 그들의 종기의 형상들을 담은 상자를 수레에 싣더라. 그 암소들이 벧세메스의 길로 가는 곧은 길을 택하여 대로를 따라가며 갈 때에 울면서도 오른편이나 왼편으로 돌이키지 아니하니 필리스티아인들의 군주들이 벧세메스 경계까지 그들을 따라가니라. 벧세메스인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수확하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는 그로 인해 기뻐하더라. 그 수레가 벧세메스인 여호수아의 밭에 이르러 큰 돌 있는 곳에 서니 그들이 수레의 나무를 쪼개고 그 암소들을 번제로 주께 드리니라. 또 레위인들이 주의 궤와 그것과 함께 있던 금 보석들이 든 상자를 들어다 큰 돌 위에 두니 그날 벧세메스의 사람들이 번제와 희생제를 주께 드리니라. 필리스티아인들의 다섯 군주가 그것을 보고 그날로 에크론으로 돌아가더라. 필리스티아인들이 주께 속건제로 드린 금종기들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 가자를 위하여 하나, 아스클론을 위하여 하나, 가드를 위하여 하나, 에크론을 위하여 하나더라. 또 금쥐들은 다섯 군주에 속한 필리스티아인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니 이들은 방벽친 성읍들과 시골 촌락들이며 그들이 주의 궤를 내려놓았던 아벨의 큰 돌까지더라. 이 돌이 오늘까지도 벧세메스인 여호수아의 밭에 남아있더라. 그때에 주께서 벧세메스인들을 치셨으니 이는 그들이 주의 궤 안을 들여다보았음이라. 주께서 그 백성 중 5만 70인을 치셨더라. 그 백성이 애곡하였으니 이는 주께서 큰 살육으로 그 백성을 많이 치셨음이라. 벧세메스인들이 말하기를 누가 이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리요? 그분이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가실까 하더라. 그들이 기럇 여아림 거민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말하기를 필리스티아인들이 주의 궤를 다시 가져왔으니 너희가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가져가라 하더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